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서방입니다. 식사는 하셨는지요? 예, 저번에 예고해 드린 대로 이번 시간에는 상생소비지원금 캐시백 혜택을 특별한 지출이 없이도 부부 합산 40만원의 혜택을 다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어떤 분이 왜 자꾸 처음에 식사했는지 자꾸 물어보시냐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예, 제가 어릴 때는 어른들께서 서로 만나시면 식사는 하셨습니까? 하는 게 인사였습니다. 예, 워낙에 다들 살기가 어렵다 보니까 끼니를 거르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그런 인사를 하셨는데요. 요즘은 다들 밥 먹고 살지만은 그래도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누가 밥을 먹었는지 어디가 아픈지 물어봐 주는 사람도 없고 또 자식들은 다 자기 살기 바빠서 바쁘고, 예, 세상이 바쁘게 돌아가고 발전할수록 더욱더 삶이 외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복지의 시작이 바로 배는 골지 않고 사는 세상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식사는 하셨습니까? 라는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예, 서론이 길었는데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에 신청 시작되는 상생소비지원금의 혜택을 최대한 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번에 상생소비지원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지난 2분기 4월달, 5월달, 6월달 본인 명의의 카드, 신용카드, 체크카드 평균 사용액의 3%가 초과되는 금액부터 10%의 캐시백을 준다는 내용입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앞서 올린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예, 보통의 가정에서는 매달 지출되는 생활비가 비슷하게 지출이 됩니다. 그렇다면 상생소비지원금의 기준이 되는 2분기의 평균 지출액이 이번 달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캐시백 혜택을 보려고 추가로 다른 지출을 늘려야 하느냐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인데요. 캐시백 10만원을 더 받으려고 100만원을 지출을 한다는 그건 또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출을 더 늘리지 않고도 부부합산 캐시백 40만원을 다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우선 상생소비지원금은 무조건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의 은행에서 신청 다음날 2분기 카드, 체크카드 사용액의 전체 금융사에 합산한 금액을 안내해 줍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편의 사용액이 100만원, 아내의 사용액이 100만원이 지난 2분기에 나왔다면은 합의 200만원의 생활비가 들은 겁니다. 그렇다면은 10월에도 비슷한 지출이 될 겁니다. 이렇게 10월에도 따로따로 두 분이서 100만원, 100만원 정도 지출을 한다면은 캐시백 혜택은 제로입니다. 그런데 두 분 중 한 분에게 생활비를 집중을 한다면은 이야기가 또 달라집니다. 10월 달에 아내분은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 남편분만 203만원의 생활비를 사용을 하셨다면은 남편분은 100만원에서 103만원이 늘었기 때문에 캐시백 10만원을 받을 수가 있고, 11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남편분에게 몰빵을 하셔가지고 또 하시면은 캐시백 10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는 아내분께서 또 몰빵을 하셔가지고 생활비를 쓰시면은 캐시백 10만원을 또 받을 수 있고, 1월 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남편분께서 20만원의 캐시백을 다 받고 또 아내분께서도 또 20만원의 캐시백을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지출을 늘리지 않고서도 부부합산 40만원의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에 상생소비지원금은 재원 소진 시 조기 종료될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예, 이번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나라에서 주는 캐시백 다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세금도 많이 내는데 주는 거는 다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 주시고요. 예, 그리고 종 모양 그림 이거 알림을 눌러 주셔야 또 다음 영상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